난 여행자가 내게서 뭔가를
수호자, 아이도가 우리 모두를 위험에 빠뜨릴 행동을 했다. 에라미스에게 메시지를 보냈어. 빈손으로 나누는 대화라는 옛 선원의 의식을 이용했더군. 그건 일종의 폭력이 허용되지 않는 교섭이야. 아이도는 에라미스가 종족의 규칙을 따를 거라고 믿고 있다. 하지만 신뢰할 수 없어. 에라미스가 이를 받아들인다면 우리와 동행해주길 바라네. 그동안은 전투를 계속하도록. 이건 술책일지도 몰라. 여기에 당해선 안 돼. 에라미스가 요청을 무시하면 좋겠군. 그러지 않는다면 알아두게. 그녀는 이익이 되지 않는 일은 절대 하지 않는다. 말이 검보다 더 큰 피해를 입힐 수도 있어. 그리고 에라미스는 둘 모두에 능하지.
수호자, 빗속에서 당신을 반깁니다. 대화를 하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성물을 확보하면 그때 얘기해요. 상당수의 추종자를 거느린 엘릭스니를 만나게 될 거예요. 추종자들은 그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목숨도 기꺼이 내놓죠. 충성 때문인지 두려움 때문인지는 모르겠어요. 이름은 아라스크예요. 조심하세요. 미스락스켈이 한 말은 사실이에요. 제가 에라미스켈에게 교섭을 요청했어요. 수락할지는 모르겠지만 시도라도 해야 했어요. 미스락스켈이 무서워하는 건 처음 봤어요. 아버지는 에라미스를 두려워하지 않는데 말이죠.
아이도석이, 난 구원의 가문의 에라미스켈이다. 오랜 전통을 존중해. 요청에 응하도록 하지.
고맙습니다, 에라미스켈. 만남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글쎄, 이것만 알아둬라. 계속 나를 방해하면 교섭으로도 네 가문의 몰락을 늦출 순 없을 거다.
우리가 합의에 이를 수 있길 바랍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엘릭스니 전통을 존중하라면서요. 에라미스 켈은 교섭에 동의했어요. 옛 방식을 믿어야만 해요.
이건 실수야, 아이도. 에라미스는 한 목소리만 듣는다. 다른 건 듣지 않아.
어둠 속 목소리에서 힘을 끌어온다 해도 난 엘릭스니 캐리야. 난 우리 종족의 해방을 위해서 싸울 거다.
진정한 켈은 가문을 섬긴다. 넌 목격자만을 섬기지.
그러는 넌 누구를 섬기지? 내가 만나려는 건 엘릭스니지 빛의 운반자가 아니야.
수호자는 널 보호하기 위해 여기에 온 거다.
에라미스 켈, 빛의 가문 서기로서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성물을 찾는 또 다른 세력이 있습니다.
그렇군. 그렇다면 이 새로운 참경꾼들은 정확히 누구지?
네가 잘못을 저지른 이들 중 하나겠지.
아직 정체는 모르지만 그들이 당신의 부하를 쉽게 처치했어요. 공통의 적이 생긴 거죠.
우리에게는 언제나 공통의 적이 있었다. 억압자를 달래보려는 딱한 시도 같은 건 그만두고 합류해라. 나와 함께 성물을 사용해 엘릭스니의 진정한 자유를 성취하자.
안 돼. 그 성물은 너무나 위험하다. 너 같은 전쟁광에게 넘어가선 안 돼.
너보다 파괴력에 대해 더 잘 아는 이도 없을 텐데, 미스락스.
무슨 뜻이죠?
그건 몇백 년 전 일이야. 난 그때와 달라졌다.
아니, 넌 여전히 똑같아.
전 진실을 알고 싶어요. 그녀한테 듣게 하실 건가요?
몇백 년 전, 엘릭스니가 이 행성계에 처음 왔던 때, 네 아버지가 아직 어렸던 그때, 우리 종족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다. 그래서 우리 종족은 목격자의 신봉자인 네잘에게 달 피라미드에 안치된 것을 발견하고 그 어둠의 힘을 거두었다. 자신을 위해서, 종족의 미래를 위해서.
미스락스는 이 성물 중 하나를 물려받고 그 힘에 지배되고 말았다. 그는 더 많은 걸 추구했지. 대가도 상관없었다. 하지만 그의 선원들은 많이 가질수록 적게 나누었다. 그렇게 상황이 바뀌었지. 엘릭스니가 엘릭스니를 배반하고 친구가 친구를 배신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네자락의 성물은 따로 떨어져 은하계 곳곳에 흩어지게 되었다. 성물의 영향력은 희미해졌지만 그 힘의 얼룩은 오래도록 지속되었지. 미스락스는 자신이 태어난 학살로부터 달아났다. 지금은 자신이 바뀌었다고 주장하며 경건한 삶을 살고 있지. 하지만 아무리 과거를 묻으려 해도 소용없을 거다. 얼마나 이기적인 관대함을 내보이든 그 어떤 훔친 지혜를 과시하든 간에 미스락스가 거짓말쟁이이자 도둑이며 살인자라는 건 변함없을 거다. 눈을 떠라 어린 사계. 모든 빛에는 그림자가 있는 법.
아이도, 제발 설명해 주마.
빛의 가문의 미스락스켈, 내 아버지, 살인자, 거짓말쟁이. 진실을 알게 된 것도 힘들지만 가장 큰 고통은 아버지가 진작 말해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버지에게 과거가 있다는 건 알았지만 어떻게 보면 에라미스켈이 지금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절 어떻게 보는지 알려준 거죠. 제가 이해할 수 없다고 생각했거나 이해하든 말든 상관하지 않으신 거예요. 절 과소평가했거나 무시한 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딱 하나예요. 제가 아버지에 대해 모르길 바랐다는 거죠. 우리의 임무는 변함없어요. 에라미스가 네자락의 성물을 차지하는 걸 막아야 해요. 결코 제 감정을 임무보다 앞세우지는 않을 겁니다. 절대로 아버지 같은 위선자가 되지 않을 거예요.
거래를 하자고.
에라미스에게 듣는 것 말고 다른 방법도 있었어요. 아버지가 선택한 거잖아요.
그건 에라미스가 말해서는 안 되는 거였어.
제가 평생 모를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기억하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았어요? 전 우리 종족의 역사를 보존할 책임을 갖고 있다고요.
보존될 필요가 없는 역사도 있다.
회오리처럼요. 아주 많은 것이 사라졌죠. 절대 복구할 수 없을 정도로요. 우리가 얼마나 찾아 헤매고 또 기억하는지와는 상관없이요. 우리에게 그런 일이 생기길 바라시는 건가요?
이해를 못하는구나.
이해하고 싶어요. 이해하게 해주지 않으시잖아요.
넌 내가 아는 것을 몰라. 내가 본 것을 보지 못했다. 범선의 잔해에서 널 꺼냈을 때 너에겐 널 고아로 만든 세상보다 나은 걸 누릴 자격이 있다는 걸 알았다. 난 네가 앞을 보길 바란다. 회오리가 우리를 어떻게 만들었는지는 상관없다. 이런 역사를 전할 필요는 없어.
제가 목격했든 아니든 그건 제 일부예요. 전 눈을 돌리고 싶지도 잊고 싶지도 않아요.
넌 네가 뭘 요구하는 건지 몰라.
그렇겠죠. 하지만 진실을 마주하길 거부하는 건 아무 도움도 안 된다고요.